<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웃지입니다. 예, 어제 말씀드렸던 위즈코프, 음, 확실히 잘 가죠. 오늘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어, 이거를 좀 살짝 잡았어요. 저는 이제 단타를 좀 쳤는데, 어, 저는 이거를 이때 잡아서 그냥 여기서 요 내려올 때 요따 그냥 팔았거든요. 그랬더니 살짝 이제 눌림만 있다가 바로 그냥 또 바로 상황을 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두 번째 거는 못 먹고 뭐 그랬습니다. 일단 아침에 조금만 이렇게 먹어가지고 뭐 어쨌든 그래도 괜히 그냥 한몫 거들어서 먹었다는 게 조금 기분은 좋았는데, 예, 오 퍼센트 정도쯤 먹었었는데, 예, 요 정도. 음. 이 종목은 이제 오늘 다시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고, 어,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일단은 지금 오후에는 조금씩 이 상이 좀 빠졌었어요. 그러면 아마 이제 내일이나 모레나 약간 이제 이, 이렇게 뭔가, 음, 이, 이렇게 음봉 하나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좀 뭐 갭 떠가지고 요, 요, 요런 모양, 아, 갭을 약간 하락해서 약간 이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 음, 오히려 갭이 뜨면 더 위험해요. 내일은 약간 올리다가 이제 쭉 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이러한 장대 양봉이 나오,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 당분간 이 갭, 갭을 당분간 안 깰 거예요, 아마. 만약에 깨지면 더 좋고, 왜냐면 얘는 그렇게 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털어내고 이렇게 빼가지고 털어내고 그 다음에 다음에 다시 또 올릴 겁니다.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세력 패턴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빠른 손절이라든지 그런 대응이 안 되면 절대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상당히 그 개미를 안 태우려고 내린, 이제 좀 내리나 모레나 이렇게 털 거기 때문에 그 이제 만약에 덜 털리면 더 뺄 겁니다, 아마. 예. 그런, <laughs> 그런 거 당하지 마시고 일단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공부 차원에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음, 어, 오늘 교육주들이 되게 핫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아니다. 서플러스 글로벌은 어, 정예방에서 이날부터 그냥 바로 보유기간 어, 뭐 이틀 잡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짧게 먹은 단타 스윙이었고, 이거 말고 아, 씨엠에스 에듀 이게 여기서 기간 행보를 해서 <clears throat> 기간 행보를 하면서 여기 올라가는 자리여서 어, 이거를 이제 추천드려서 오늘 이렇게 먹었습니다. 음, 오늘 교육주들이 웬만한 거 다 상한가 가듯이 막 엄청 핫해가지고 또 교육주들로 오늘 단타들도 많이 쳤었는데, 근데, 근데 이제 이런 교육주들은 한번 상한가 가고 그래도 다음날 되게 뭔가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긴 좀 어려워요. 일단은 뭐 내일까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은 안 들고요. 내일은 좀 오히려 반도체 쪽에 좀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이 태평양 물산이라는 종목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보니까 일월, 아, 십일월 이십칠일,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얘기를 했던 종목이고요. 이때 당시에 아가방 컴퍼니랑 비교를 하면서 영상을 올렸었어요. 자, 아가방 컴퍼니도 보면은 얘는 대신 시간은 좀 걸렸지만 지금 현재 보면은 어때요? 얘도 쭉쭉 잘 갔죠? 태평양물산도 요렇게 여기 얘는 밑에서 준비를 더 해놓고 이제 아주 그냥 대놓고 이렇게 그냥 미친 불기둥을 그냥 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얘네가 이렇게 가든 이렇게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든 이런 자리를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결국에는 이 과정보다는 기간이 지나고 나서 지네가 원하는 위치를, 위치에다가 주가를 갖다 놔요. 그러니까 그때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하락하던 주가가 거래량도 없이 빌빌빌빌 기다가 어느 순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갭도 뜨고, 어, 이상하게 이 갭이 메꿔지지도 않고 계속 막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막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꽤 지나고 나서 어느 정도 또 털어먹고, 그래 놓고서 이제 물량 확보되니까 본격적인 출발. 그러니까 이제 약간 여기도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요. 손절가로. 이런 식으로 살짝 빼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런 거는 원칙으로 따지면 일단은 지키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렇게 저점을 이탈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탈을 했다. 그러면 일단은 그래도 손절을 해줬다가 나중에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일단은 뭐 제가 매매하는 원칙에서는 이게 나아요. 그래도 괜히 여기서 손절 안 하고 있다가 이게 또 마냥 더 빠져버릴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게 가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해야 될 자리에서는 해줍니다. 만약에 이게 쭉 안 빠진다고 해도 또 야금야금 빠지면서 시간이 엄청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여튼 세력이 올리려고 하는 자리에서는 올라타도 되고요. 자, 어쨌든 세-, 이 태평양물산은 뭐 한번 이때도 한번 먹었다가 다시 또 이때도 한번 먹었다가 또 여러 차례 뭐 얘기를 했던 종목이죠. 뭐. 근데 이제 지금은 또 너무 과열됐어요. 파동상 그 비율로 보더라도 지금 여기 바닥에서 요만큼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었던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거의 두 배를 지금 올라갔잖아요. 그럼 이제는 좀 내려올 때가 확실히 되긴 됐다고 봐요. 조정을 좀 받을 겁니다. 음. <clears throat> 이 태평양 물산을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하락할 때 하락하다가 여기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때부터 이제 또 하락하던 게 멈춰 세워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간 건데, 이런 식으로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가 어느 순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가 된 이후에는 그 다음에는 어떤 형태로 운전을 하든지 꾸물꾸물 되다가 결국에는 시간 지나면 자기네들이 원하는 주가로 이렇게 올려놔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 남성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성이라는 종목이 여기서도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 나중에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또 고점 고점 이은 추세를 그어봤을 때 여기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때 이 고점 고점을 여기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막 이렇게 잘 갔죠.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제 하락을 좀 했어요. 그동안은. 근데 이제 여기서 잘 보면은 우선은 여기 고점이 조금 있어가지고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데, 우선은 그냥 여기 있는 것끼리 한번 그거 본다고 쳐요. 그러면은 여기도 하락하던 구간이었는데 이때 거래량 들어오면서 일단 이 고점을 또 뚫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횡보하고 있고, 그리고 잘 보면 어, 고점을 여기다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던 이런, 이런 고점에서 이런 고점 넘었고 이런 고점 넘었고 뭐 이런 고점도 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받고 나서 다시 이렇게 가, 가는 중인데, 이 종목은 이제 그러면 다시 저점을 보는 거죠. 저점. 저점을 보면은 다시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지금, 어, 이 저점은 약간, 음, 갭이 좀 있고, 어, 약간 몸통에다가 긋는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본다면은 약간 이런 것도 여기가 추세가 됩니다. 요렇게 <clears throat> 한 번씩 이렇게 빠지는 거가 어쩌다 한 번씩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일단 남성 이 종목은 다시 지금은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당연히 이번 고점은 넘어가겠죠. 그리고 또 이것도 넘어갈 겁니다. 이것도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 고가가 오천칠십 원이니까 <clears throat> 아, 목이 이렇게 잠겨. 오천, 딱 오천 원 정도까지만 봐도 충분히 수익 날 구간이 있고요. 이런 거는 오히려 이렇게 조금 빠지더라도 안 쫄아도 돼요. 오히려 빠져주면 싸게 산다, thank you다 하고 사면 됩니다. 이런 추세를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남성은, 어, 좀 단기적인 급등이 조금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광림이라는 종목 볼게요. 어, 광림은 제가 미리 선을 걷는데 원래 선, 선 그어놨다 지웠는데, 음, 보세요. 이것도 고점 고점을 이어서 보면은 이때까지 쭉 하락하던 종목이, 음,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는 못 가고 또 시간을 또 끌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량 다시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리고 여기 고점을 여기가 너, 어, 살짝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여기 고점하고 여기 고점을 이었더니 추세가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중이고요. 그리고 오늘 거래량 조금 들어온 거 보면은 여기서도 또 양봉을 하나 세워줬는데, 자, 지금 여기 고점이 더 높죠? 최고라고 돼 있으니까. 그래서 고점이 약간 올라가는 종목이고, 바닥은 저점이 약간 삐쭉삐쭉한데 그래도 큰 그림에서 보면 그냥 이렇게 그어보면 돼요. 그냥 여기가 바닥인 거예요. 여기가 바닥. 그리고 중간중간에 야, 어휴, 중간중간 야트막한 봉우리, 여기, 여기는 이제 저항이었던 거, 여기 지지였던 거, 저항이던 구간, 또 저항이던 구간, 이거를 오늘 돌파. 그러면 조금 눌리더라도 얘도 또 이렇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이런, 이런 추세의 고점 고점 있는 여기 일단 올라가서 이런 데까지 저항 맞으러 갈 겁니다. 일단 저항, 아니, 광림 이 종목도 평소에 그렇게 거래량이 많은 거는 아닌데, 어, 조만간 또 뭔가 이렇게 좀 요런 모습이 좀 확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음, <clears throat> 자, 포스코 엠텍은 이제 또, 또 이제 약간 이제 다른 유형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잔잔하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 한번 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상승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쭉 이렇게 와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 한동안 하락하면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고 있다가 원래 이제 요렇게 한번 박스 만들다가 무너지고 다시 여기 밑에 구간에서 박스 만들다가 여기선 살살 올리고요. 어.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는 살짝 좀 내려오는 약간 하향하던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빠진 이후에 여기는 저점을 올리는 모양새로 요런 모양이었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위로 갈 건지 아래로 갈, 갈 건지 결정하는 자리에서 얘는 위로 갈래 하고 솟아난 거예요. 거래량도 괜찮게 들어왔고요. 그러면서 이거는 이제 뭐 한 방에 여기까지 가기는 좀 어려울 거고 중간 어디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중간 어디 여기 이, 이 정도, 그 정도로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보고요. 그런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이렇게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팬 엔터테인먼트는 아직 꾸준하게 그냥 우상향 중이에요. 여기서도 원래 이렇게 파동이 다 나왔다가 하락하던 건데 여기서 다시 한번 파동을 또 만들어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일선 여기를 지금 이 자리 여기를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위로 칠 겁니다. 여기 저점, 여기, 여기 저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탈만 안 하면 어, 얘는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고요. 이런 것도 단기 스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원개발도 어, 보면은 여기까지는 하락이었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제 상승으로 가고요. 다시 또 이렇게 하락으로 가고요. 그러면 그냥 큰 그림에서는 이렇게 가고 있다 보면 돼요. 이제 여기, 여기 어, 어디서 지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자, 저점을 보면은 자, 여기 근데 오늘은 저점이 조금 더 내려왔어요. 그러면 얘는 아직까지는 지금 단기 하락 중이거든요. 단기적인 하락 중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그려봐서 일단은 여기 저점보다 오늘 조금 더 내려왔기 때문에 어, 어디서 얘가 확실하게 바닥을 잡고 올라갈지는 지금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원개발은 지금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어느 순간 내려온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서 양봉 만들 때, 어, 어디가 이제 지지되는 구간이 나올 때, 어, 그때를 손절가 기준으로 잡아야 되니까, 음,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면 될 겁니다. 지금은 약간 오늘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여기서 올라간다고 해도요, 외바닥이 돼요. 외바닥, 외바닥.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쌍바닥을 만들어줘야 더 안정적으로 갈 겁니다. 어쨌든 흐름은 이제 지금 이제 다시 이렇게 가고 있는 있으니까 우원개발은 지금은 조금 안 좋은 자리, 조금 더 안정적인 바닥이 확인된 다음에 잡는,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종목을 해서 이제 찾다 보니까, 어, 한화솔루션이 그동안 좀 하락 좀 하더니만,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는 중이네요. 이제 저점을 올리고, 그리고 상승 파동이 하나, 둘 나왔기 때문에 이게 여기까지는 못 간다고 해도 적당하게 셋, 넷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셋 가다가 한번 또 쭉 빠졌다가 갈 수도 있고요. 그러면 뭐 어쨌거나 지금은 이렇게 지금 쌍바닥도 여기서 만들어줬고, 이렇게 한번 상승한 이후에 눌림, 눌림 줄 때는 항상 요런 고점, 여기 지지저항 자리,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땐 이 고점을 넘어서 이렇게 이런 모양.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노릴 거는 이 구간의 단기 스윙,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또 얘랑 비슷한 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또 요런, 요런 식으로 가고 있네요. 여기 바닥 찍어 놓고 여기 또 저점 만들어 놓고 파동 요렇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제 얘도 일단은 지금 여기, 여기 일정한 고점을 못 뚫고 있었는데, 어, 똑똑 노크 두 번 했으면 요번에는 꽝 뚫으러 갈 수 있는 그런 위치니까, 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지금 추세로 보면 지금 약간 바닥권에 있으니까요. 어, 이 정도면은 매매를 좀 해봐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강하지 않게 가더라도, 아, 가, 강하지, <laughs> 강하게 가지 않더라도, 음, 적당히 뭐 요 정도쯤은 가, 가지 않을까 봅니다. 어, 반도체 종목 중에서 와이아이케이, 어, 반도체 검사 장비 뭐 그건데요. 이것도 이제 저점을 보면은 일단은 여기 구간에서 박스 형태를 지금 그리고 있었던 거를 오늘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한번 물량 소화를 해줬어요. 위에를 일단 뚫어놨기 때문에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 머지않아 요렇게 갈 수 있는 기, 토대를 마련해놨다 볼 수 있네요. 요 정도 팔천 원 이 전에 있었던 신고가 이거를 목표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알에프세미도 자, 여기 바닥 저점 올라간 이후에 여기 저점, 그 다음에 또 한번 치고 갔는데 이거는 지금 요렇게 뭔가 파동으로 지금 보기에는 약간 일르고요. 음, 여기서 지금 이것까지가 뭔가 파동이 완벽하게 나온 게 아니라서 파동으로 보기엔 좀 그렇고 상조상으로 보죠. 뭐 상조상 패턴으로 얘가 여기서 한번 더 이렇게 쳐주면 이제 약간 요런 추세로 갈 거예요. 요렇게 가가지고 종가가 한 이 정도쯤 머물게 되면은 어 이거는 좀 단기간에 약간 좀 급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음, 이것도 역시 약간 좀 단타성 매매로 보죠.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어, 단타는, 아, 저기 상조상은 어, 별로 좀 재미는 없었네요. 한 번 더 빠지는 바람에. 뭐 상조상은 딱히 기대하진 말고 아침에 움직임 좋게 잘 가면 어, 대략 어, 첫날에 이렇게 윗골이 있었던 이런 부분까지 대충 수익이 날 수 있겠구나, 요러고 그냥 보면 됩니다. 근데 상조상은 일봉에서 보는 것보다 항상 분봉에서 보는 게 좋아요. 분봉에서 어제 올라갔을 때의 흐름, 그리고 오늘 조정받았을 때의 흐름, 이렇게 보면은 올라갔다가 빠졌어도 다시 이 구간을 지키면서 횡보를 했죠. 지금 이 구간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매매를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면 하는 거지, 지금 이 구간이죠. 이 바닥 이거를 이탈하면 여기는 그냥 매매를 안 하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 조-, 여기 떨어지고 나서 횡보하고, 이거 자체가 조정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갈 종목이면 지금 이 바닥을 이탈하면 안 돼요. 안 되고 이제 올라가 줘야 돼요. 이렇게. 음. 떨어졌다가 횡보했다가 이제 야금야금 요렇게 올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거를 이제 먹는 게, 어, 상조상 기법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제가 좀 바쁠 것 같은데, 어, 하여튼 근데 오늘은 종목을 제가 많이 드리지는 않았는데, 그런대로, 어, 손절 나간 게 거의 없이 뭐 다 짱짱하게 수익이 나서, 어, 좀 편안하고 뭔가 여유로운 매매가 되셨길, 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내일도 좀 이런 알찬 종목들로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자, 카페에다가 수익 나시면, 어, 글도 좀 많이 써주세요. 카페 활성화도 되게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